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된 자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에 수령된 사람이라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루우벤 지파에서는 사골의 아들 삼무하여 시므온 지파에서는 호리의 아들 사바시오, 유다지파에서는 여분네 아들 갈레비오, 이사갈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가리오, 에브라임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요, 베냐민지파에서는 라브의 아들 발디오, 수불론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갓띠엘이오 요셉지파, 곧문스세지파에서는 문하, 수시의 아들 갓띠오 단지파에서는 그, 그말리의 그 아들 암미엘이오, 아세지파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술리오, 납달리지파에서는 윕시의 아들 다비오, 갓지파에서는 마기, 마귀의 아들 구레엘이니 이는 모세가 땅을 점령하 정탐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불렀더라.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내네 길로 행하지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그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그 땅과 실거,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이에 그들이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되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기르호베에 이르렀고 또 네겝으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으니 헤브론은 애굽 소산보다 7년 전에 세운 곳이라 그곳에 안악자손 아히만과 세세와 달매가 있었더라. 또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둘이 막대기에 꿰어매고 또 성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포도를 베었으므로 그것을 에스골 골짜기라 불렀더라. 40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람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의 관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니이다 그러나 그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이 클뿐 아니라 거기서 안악 자손을 보았으며 아멜리기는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헤딩과 여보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칼레비 모세 앞에 백성을 조용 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이 이르되, 어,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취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내피림 후손인 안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을 것이라 아멘